소니 유저라 니콘은 잘 몰라서 궁금증이 있습니다. 스몰리그 배터리 팩을 쓰신다면 V마운트 거치대만 이용하고 소니나 캐논 바디처럼 더미 배터리를 이용하는 것보다 현 세팅이 더 안정적일까요? 영상으로만 봤을 땐 배터리와 바디 사이 거리가 멀어서 무게중심이 너무 뒤로 쏠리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알파7 S2에서 니콘 ZR로 넘어가는 걸 고민 중인데 더미 배터리 사용성은 들어본 적이 없어서요. 더미 배터리 말씀 또 드리자면 니콘 순정 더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EN-E 15 시리즈엔 다 맞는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생겼는데 요 우습게 생긴 더미 하나가 5만원인가 제가 주고 구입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단자가 일반적인 더미하고는 좀 다릅니다. D-TAP으로 쓰거나 PD로 쓰거나 그럴 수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전용끼리만 맞아요. 그래서 요게 아답터 쪽인데 아답터 쪽도 이렇게 사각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사각과 사각이 이렇게 만나서 딱 끼워주면 이렇게 물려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 뒤에 딸린 아답터 크기가 이만합니다. 참고로 이 아답터는 알리에서 직구한 거고요. 더미 배터리는 제가 청풍에서 직접 구입한 정품입니다. 근데 이건 지금 안 나와요. 그래서 더미 배터리를 쓰시고자 한다면 이 아답터를 통해서 228자 코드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든 아무튼 이 아답터를 거쳐야 됩니다. 왜냐하면 voltage가 일반적이지 않거든요. 9V 4.5A, 조금 특이한 voltage죠. 그래서 D-TAP을 바로 꽂았을 때 이게 문제없이 된다고 보장할 수 있느냐, 그것도 참 알 수 없는 이야기고, 그래서 더미 배터리를 쓰고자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저는 기본적으로 더미보다는 PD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PD를 쓰시는 게 여러모로 훨씬 더 간편합니다. 물론 니콘에서도 D-TAP이나 이런 거에 연결해서 더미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야 메인보드에 부하가 조금이라도 덜 걸리니까 요 더미 배터리하고 같이 연결할 수 있는 어답터가 뭐 D-TAP이나 PD로 연결될 수 있는 게 나오던가, 아니면 이 더미 배터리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무슨 액세서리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들 야구 영상 2시간 내 실외 경기 실시간 유튜브 송출 목적에는 어울릴까요? 실외 유튜브 송출이면 일단 주광이 있는 거죠. 햇빛이 있는 상황에서 촬영하신다는 이야기고, 유튜브 송출을 지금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준비하시는지 제가 모르겠지만 ZR 같은 미러리스나 시네캠을 쓰신다고 하면 그 카메라 신호를 받아 가지고 다시 인터넷 신호로 뿌려주는 과정을 어떤 장비든지 해야 됩니다. 욜로라이브 같은 그런 스트림 전용 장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핸드폰으로 받아서 핸드폰에서 송출을 할 수도 있는데, 야구 실외 경기를 중계하기에는 사실 이 시네캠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보다는 캠코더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캠코더를 사게 되면 렌즈를 별도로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미러리스든지 시네캠, 지금 ZR 같은 경우를 준비하신다고 한다면 여기서 렌즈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실 거예요. 슈퍼줌 렌즈 24-200을 할 것이냐. 근데 24-200을 해서 200mm를 다 땡긴다고 해도 그 화각이 그렇게 썩 망원처럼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야구장 같이 큰 경기장에서는. 그래서 포지션을 어디에서 중계를 하시게 될지 송출을 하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렌즈로 망원단과 광각을 수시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러면 캠코더가 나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정지시켜서 어디 한 군데 그냥 딱 삼각대나 어디 세워놓고 고정한 상태로 전체 경기장을 쭉 그냥 내보내겠다 라고 하신다면 시네캠, ZR이 좀 저렴해지긴 했지만 아무튼 시네캠이나 이런 걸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PTZ 카메라 요새 저렴한 것들 많거든요. PTZ 카메라 중에 화질 괜찮은 거, 좀 저렴한 거, 그런 걸 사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냥 실시간 중계하실 때도 PTZ를 쓰시게 되면 리모컨으로 해서 줌이건 좌우 팬이건 이런 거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만큼 신속하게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래도 그렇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제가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 만한 게 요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캠코더인데요. 파나소닉 캠코더입니다. X1500이라는 모델이고요. 4K까지 되는 모델인데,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캠코더는 캠코더 자체에서 스마트폰 핫스팟만 잡아주면 여기서 바로 유튜브 송출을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송출 세팅하는 방법이 뭐 간단하진 않습니다. 사실 이 작은 LCD를 통해서 여기서 송출 정보나 키값을 다 입력해야 되고, 로그인까지 여기서 완벽하게 한 다음에 캠코더에서 라이브 신호를 쏘게 되는 건데요. 별도의 뭐 점수판이나 이런 CG 작업 같은 거, 흔히 라이브 중계할 때 에셋이라고 하는 것들인데, 그 자막이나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넣지 않으신다면 생 그냥 화면만 내보내겠다고 하시면 요 파나소닉 X1500도 후보지 중에 하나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이라고 하면 어쨌든 핫스팟을 핸드폰으로 잡아서 1대1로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몰리는 장소에서는 신호가 순간적으로 조금 떨어지거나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송출 안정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두 가지 문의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려봤어요. 요거를 글로 적자니 실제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답변 드려봤습니다. 또 ZR 관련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